반갑습니다. 심리 삼육오 채널입니다. 오늘 생각한 계획대로 일이 잘 진행되고 있나요? 아니면 계획된 일들이 이루어지지 않아 우울한가요? 우리는 여러 가지 상황들로 감정의 변화가 많이 일어납니다. 이런 상황들로 당신의 마음 상태에 따라 색깔을 선택하게 됩니다. 자, 오늘은 어떤 색을 선택하게 될까요? 지금, 현재. 끌리거나 왠지 눈길이 자꾸 가거나 그냥 그 색을 선택하고 싶거나 하는 현재의 느낌대로 세 가지를 순서대로 선택해 볼까요? 선택하셨나요? 선택한 세 가지 색깔 중 첫 번째 선택한 색의 의미와 해석을 알아볼까요? 이 시간엔 여덟 가지 중 보라색에 대해 알아보기로 해요. 보라색 하면 어떤 느낌이 드나요? 예술, 상상, 신비로움 이런 것들이 떠오르나요? 보라색의 의미는 권위, 봉사, 큰 정신에너지, 영적, 예술 등이 떠오르며 왠지 신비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라색을 첫 번째로 선택한 당신의 심리를 알아볼까요? 첫 번째 선택이라는 의미는 당신의 본질을 나타냅니다. 자아라고도 할 수 있겠죠? 첫 번째 보라색을 선택한 당신은 기본적으로 영적인 의식과 인식을 지니고 있습니다. 신비로움과 정신력의 세계에 관심이 많고 파랑을 선택했던 사람들보다 현실에 더 잘 적응합니다. 가치 있는 봉사를 하려고 하며 심미적 예술로 표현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술계통이나 종교계통, 부와 권위, 사치가 결합된 활동을 직업으로 삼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설정한 비전을 담당할 수 없을 것 같다는 자신감 부족에 시달리곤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보라색을 두 번째로 선택한 당신의 심리, 두 번째 선택의 의미는 당신의 현재 상태를 나타냅니다. 보라색을 두 번째로 선택한 당신은 통합의 능력이 뛰어나고 타고난 리더로서 높은 직위에 앉아 있을 가능성도 많으며 다른 사람들에게 어렵게 느껴지는 일들을 척척 해내면서도 스스로는 자긍심이 부족해서 불안에 시달립니다. 당신은 주위 사람들의 솔직한 피드백을 잘 받아들여서 잘한 일이 있을 때에는 잘했다고 인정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 피드백이 돌아오지 않으면 자신만의 고독한 공간으로 숨어들게 될지도 모릅니다. 인생에서 책임져야 할 일을 거부하고 현실 도피의 과정으로 후퇴하게 되는 것입니다. 당신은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 닥치더라도 반드시 끝내야 할 일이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성실하고 적극적으로 끈기를 발휘해야만 성숙해질 수 있습니다. 자, 보라색을 세 번째로 선택한 당신의 심리, 세 번째 선택의 의미는 타고난 창의성을 발휘하고 싶어하며 그 능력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싶어합니다. 당신에게는 특별한 치료의 능력이 있으니 그 신념과 직감, 지혜의 능력을 갈고 닦아야 합니다. 여기서 치료라는 표현은 질병을 치료한다는 뜻이 아니라 좀 더 포괄적으로 일반적인 범주의 치료를 의미합니다. 영적인 능력을 개발하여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오늘은 보라색을 선택한 순서에 따른 의미와 색이 당신에게 전해주는 메시지를 알아보았습니다. 보라색은 심미적이며 예술적인 색이며 영적이며 봉사의 색, 치유의 색이라고 하죠. 다음 시간에는 남색을 선택한 순서와 색이 주는 당신의 본질, 그리고 현재 상태, 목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선택한 색과 순서를 꼭 기억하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꾹, 구독 꾹, 꾹꾹.